오늘은 상황에 맞는 물건의 제자리를 찾아주는 꿀템 사용법을 소개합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고 꿀팁 많이 얻어가세요. 모자에 적당한 자리가 없어 여기저기 돌아다니고 정작 필요할 때 찾지 못해 그냥 나가시지는 않나요? 1초 만에 원하는 모자를 찾을 수 있는 네트망 사용법을 알려드릴게요. 네트망 스탠드를 세워주고 커튼 집게를 압축봉에 걸어준 다음 네트망에 케이블 타이를 이용하여 고정하면 됩니다. 집게는 원하는 만큼 걸 수 있고 케이블 타이로 고정된 후 회전식 후크 집게 고리를 이용하면 원하는 만큼 추가가 가능합니다. 압축봉 길이도 조절하여 공간에 맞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정리하면 급하게 외출할 때도 허둥대지 않고 빠르게 스타일에 맞는 모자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사용한 재료는 화면에서 품번과 품목을 확인하세요. 택배를 정리하거나 마트에 다녀온 제품을 정리할 때 가위와 칼을 생각보다 다양한 공간에서 다양하게 사용합니다. 자잘한 소품을 안 보이면서도 쓰기 쉽게 정리해 볼게요. 네트망이 정리하기 좋지만 너무 노출되면 안 어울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전선보호관을 이용하여 네트망의 레일을 만들어 슬라이딩 형식으로 틈새 공간에 붙여줍니다. 거실과 주방 사이에 가위, 칼, 고지서, 복용하고 있는 약 등을 정리하고 책상 옆 틈새 공간에는 자주 사용하는 충전 케이블과 문구 등을 정리해 안 보이면서도 빠르게 찾았을 수 있게 해봤습니다. 주의할 점은 너무 무거운 제품을 거치하면 떨어질 수 있으니 레일을 부착할 때 테이핑을 단단하게 해주세요. 사용한 제품 품목과 품번을 화면을 보시고 참고하세요. 커피값이 날로 비싸져 저희는 집에서 에스프레소 머신을 이용하는데 은근 자잘한 장비가 많이 필요합니다. 정리해서 서랍에 넣어두면 꺼내쓰기 불편하고 꺼내놓으면 너저분해서 고민하다가 정리를 해봤는데 네트망 스탠드를 이용하여 세워주고 고리를 이용하여 간격을 조절하고 도구를 정리하면 잘 보이고 꺼내쓰기도 편리합니다. 네트망 소품 바구니를 걸어서 도직용품을 정리해 놓으니 사이즈가 아주 찰떡입니다. 밖에 나와 있는 것 자체가 싫다면 네트망을 싱크대 문에 부착하여 정리해도 좋습니다. 동선을 생각하여 머신과 동선이 좋은 싱크대 문에 설치해도 사용하기 편하고 싱크대 상판이 깨끗해서 청소하기도 좋습니다. 사용한 제품 품목과 품번을 화면을 보시고 참고하세요. 전선이 정리되지 않고 나와 있으면 어수선하고 청소도 쉽지 않은데요. 네트망을 이용하여 관리가 편하도록 정리해 볼게요. 네트망을 스탠드에 붙여 전선을 말아서 정리하고 콘센트도 고정되게 붙여 주변을 깔끔하게 정리하고 스위치에 손이 닿기 편하게 위로 배치했더니 조명을 켜고 끄기도 수월하고 주변이 깔끔해져 청소하기도 편해졌습니다. 정리가 되지 않는 콘센트나 전선 등을 정리하기 좋은 방법입니다. 사용한 제품 품목과 품번을 화면을 참고해주세요.
요즘 물가가 많이 오르고 있죠. 간편하면서도 공간도 많이 차지하지 않게 홈파밍으로 식재료 값을 아낄 수 있는데요. 네트망과 스탠드를 이용하여 세워주고 네트망 바구니를 부착해 상추를 심어봤습니다. 6구를 심었고요. 세 식구 먹기에 아주 충분한 양입니다. 네트망 휨 방지를 위해 압축봉을 케이블 타이를 이용하여 고정해 주었고 화분에 물구멍이 없어 바닥이 깔끔하게 유지되고 물을 조절하여 과습만 피하시면 싱싱한 야채를 식탁에서 바로 먹을 수 있습니다. 상추 이외에 허브를 심어도 좋을 것 같고요. 주의사항은 식물들의 성장 후 길이를 생각해서 간격을 조절해서 배치해주세요. 사용한 제품 품목과 품번은 화면을 참고하세요. 빨래와의 싸움이 시작되는 여름입니다. 습함도 문제지만 널 수 있는 공간이 부족한 것도 문제죠. 네트망을 건조대에 걸어서 자잘한 세탁물을 넣을 수 있는 공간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특히 양말 건조에 너무 딱입니다. 그냥 널 때보다 200% 이상 더 널 수 있습니다. 양말 이외에 모자, 인형, 여성 속옷 등을 건조하기도 좋습니다. 더 좋은 점은 건조 후 그대로 장롱에 걸어서 양말을 찾아 신기 편하게 할 수 있고 양말 목이 늘어나는 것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양말 개는 시간이 세이브됩니다. 사용한 제품 품목과 품번은 화면을 참고해주세요. 결혼 이후 아직 해결하지 못한 문제가 재활용 처리인 것 같은데요. 택배가 늘어나면서 재활용 양이 점점 늘어나는 것이 문제입니다. 다용도실에 박스를 둘 적당한 공간이 없어 현관에서 바로 박스를 들고 나갈 수 있도록 네트망을 이용해 자리를 만들어 봤습니다. 팬트리 내부 공간에 네트망을 디귿자로 구부려 부착 후 택배 박스를 현관에서 언박싱하고 바로 정리하도록 해봤습니다. 네트망 고정걸이 4개 부착 시 하중이 2kg으로 일주일 택배 박스를 버텨낼 무게입니다. 디귿자 넓이를 조절하여 박스 배출량에 맞게 조절하여 사용이 가능합니다. 박스가 잘 보이지 않아 깔끔하고 바로 배출할 수 있어 편합니다. 팬트리 내부 공간 사이즈 확보 후 네트망을 거치하시고 사용한 제품 품목과 품번은 화면을 보시고 참고하세요. 네트망을 사용하는 가장 기본적인 방법입니다. 은근 자잘한 잡동사니 많고 공간이 너무 좁은 다용도실의 문제를 해결해 보았습니다. 네트망은 틈새 공간 활용하기에 너무 딱인데요. 다용도실의 문 뒷면에 네트망을 부착해 틈새 공간을 200% 활용해 봤습니다. 자주 사용하는 청소솔과 걸레, 대야 등 청소도구를 한눈에 보이게 정리했는데 꺼내 쓰기 편리하고 문을 닫으면 절대 보이지 않습니다. 주의사항은 네트망 하중을 생각해서 무게를 적당히 유지할 수 있도록 물건을 정리해주세요. 사용한 제품 품목과 품번은 화면을 보시고 참고하세요. 오늘은 네트망을 이용해 틈새 공간 활용과 정리하기 어려웠던 물건들을 정리하는 꿀팁을 알려드렸는데요. 주변을 정리하고 빠르게 물건을 찾아 시간 낭비 없는 하루를 만들길 바랍니다. 다음에 또 좋은 정보 가지고 오겠습니다.